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그리고 지구 속에 있는 숲과 바다, 우리가 다니는 학교, 학교 안에 있는 책과 칠판, 그리고 그런 학교를 다니고 있는 나까지 이 모든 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알기 위해서는 우선 이것들이 도대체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 돌멩이를 아주 작게 쪼개본다고 가정해 볼게요. 돌멩이를 무한대로 계속 쪼개다 보면 결국 더 잘게 쪼갤 수 없는 순간이 올 겁니다. 돌멩이가 아주 작은 알갱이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알갱이를 원자라고 불러요. 다들 한 번쯤은 들어봤을 단어죠. 이 원자에 대한 개념을 처음 생각해낸 건 고대 그리스 철학자인 데모크리토스였어요. 그는 우리 인간의 몸을 비롯해서 이런 종이라던가 연필이라던가 돌멩이 같은 것들이 모두가 사실 원자로 이루어졌다고 주장했죠. 그러면 데모크리토스의 말처럼 원자라는 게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알갱이였을까요? 아닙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원자 또한 더 잘게 쪼개질 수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들을 확대해 보니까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는 원자 가운데 자리 잡은 원자핵, 그리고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원자핵 주변을 돌고 있는 전자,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었던 거죠. 또 원자핵은 원자의 중심에 위치해 있었고 전자는 그런 원자핵 주변을 돌아다니고 있었죠. 그리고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각 원자가 가지고 있는 전자의 개수도 달랐어요. 수소 원자 같은 경우에는 전자가 한 개였고 산소 원자 같은 경우에는 전자가 8개였죠. 그리고 모든 원자는 기본 상태에서 원자핵을 갖고 있는 플러스 전하의 총량과 전자가 갖고 있는 마이너스 전하의 총량이 같다는 사실도 밝혀졌어요. 원자들은 균형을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딱 맞아 떨어진 거죠. 헬륨 원자 같은 경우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2여서 전자가 2개 있고요. 산소 원자는 원자핵의 전하량이 플러스 8이어서 전자가 8개 있고 이런 식이었습니다. 이렇게 과학자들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원자들을 하나씩 연구해서 발견하기 시작했고 그걸 전부 다 정리해 놓은 게 바로 이 주기율표입니다. 자, 여기 화면의 주기율표를 보면 첫 번째 수소가 있는데요. 이 수소 원자는 우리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원자들 중 최초로 생겨난 원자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수소 원자는 원자핵에 전자가 한 개만 붙은 아주 간단한 모양인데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원자들 중 가장 단순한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지기도 가장 쉬워서 우주 최초로 만들어진 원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됐죠. 다른 원자들에 비해서 가장 가벼운 원자기도 하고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수소 원자가 가장 먼저 만들어졌다는 건 알겠는데 그러면 애초에 수소 원자는 어떻게 만들어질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과학자들도 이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밤낮으로 과학자들이 연구를 계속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우리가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질 수 없다라고 생각한 것과 달리 사실 원자는 더 쪼개질 수 있었어요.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사실 원자 안에 있는 원자핵이 양성자와 중성자로 한 번 더 쪼개질 수 있더라는 것이었어요. 예를 들어 헬륨 원자의 원자핵은 사실 양성자 2개와 중성자 2개가 합쳐져 있는 거고, 산소 원자의 원자핵은 양성자 8개와 중성자 8개로 이루어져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때 또 발견했던 게 양성자와 중성자의 각각의 개수는 원자핵의 전하량과 같다는 거였어요. 헬륨 원자핵의 플러스 전하량이 2라면 양성자, 중성자도 각각 2개인 것이죠. 헬륨 원자와 산소 원자는 각각 전하량이 플러스 2, 플러스 8이기 때문에 양성자, 중성자 개수도 각각 2개, 8개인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 들었을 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질문이 있어요. 원자에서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의 개수만큼 양성자가 있어야 하는 건 알겠다. 원자가 안정된 상태에 있으려면 플러스 전하를 띠는 양성자랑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가 서로 같은 개수여야 하니까. 그래서 예를 들자면 헬륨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가 2개이고 그래서 양성자가 2개 있는 건 이해하겠는데 왜 중성자라는 게 2개가 붙는 거지? 라는 질문이죠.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 2개가 있으면 플러스 전하를 띠는 양성자 2개만 있어도 두 전하가 상쇄되어서 안정이 될 텐데 왜 중성자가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얘가 양성자들이 서로 싸우는 걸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중학교에서 배우셨듯이 같은 종류의 전하를 띤 두 물체 간에는 밀어내는 힘이 작용합니다. 양전하는 양전하를 밀어내고 음전하는 음전하를 밀어내죠. 그래서 양성자끼리도 서로 밀어내요. 그런데 양성자가 서로 밀어내면 원자핵이 안 만들어지니까 원자도 만들어질 수 없겠죠. 여기서 중성자가 등장합니다. 이 애들이 양성자 주변에 붙어서 양성자들이 서로 밀어내지 않고 붙어 있을 수 있게 중재해 주는 거예요. 이 덕분에 원자핵이라는 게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죠. 중성자는 말 그대로 양성과 음성 중 그 어떤 성도 띠지 않은 중성적인 입자이기 때문에 중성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기 쉽게 중성자 한 개는 싸우려는 양성자 한 개를 말리는 착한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양성자가 두 개인 헬륨 원자는 중성자 두 개를 가지고 있고 양성자가 8개인 산소 원자는 중성자가 8개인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양성자가 한 개인 수소 원자는 중성자를 몇 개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 한 개라고 답하셨다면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수소 원자는 중성자를 갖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건 아까 중성자의 역할이 뭐였는지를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제가 아까 중성자가 어떤 역할을 한다고 했죠? 중성자는 양성자끼리 밀어내는 걸 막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수소 원자는 양성자가 한 개밖에 없어요. 즉 양성자끼리 밀어내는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중성자 없이도 수소 원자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원자를 이루고 있는 요소 중 또 다른 하나인 전자는 원자핵과 다르게 더 작은 것으로 쪼개지지 않아요. 그리고 원자핵에 들어있는 양성자 개수와 똑같은 개수로 존재하죠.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해요. 사실 양성자와 중성자가 더 작은 입자로 쪼개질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미국에 사는 머리 겔만이라는 할아버지가 1964년에 양성자와 중성자가 쿼크라는 더 작은 입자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밝혀냈어요. 그리고 그 쿼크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게 밝혀졌는데 대표적으로 업쿼크와 다운쿼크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절대 쪼개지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양성자는 업쿼크 2개와 다운쿼크 1개, 중성자는 업쿼크 1개와 다운쿼크 2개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밝혀졌죠. 그럼 전자는 어땠을까요? 다행히 전자는 더 작은 입자로 쪼개지지 않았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전자는 전자가 제일 마지막이었어요. 이렇게 해서 사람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이루고 있는 물질들이 결국 쿼크와 전자라는 가장 작은 입자들로부터 만들어졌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들어요. 정말 아무 일도 없는 평화로운 상태에서 갑자기 쿼크와 전자가 서로 결합하기 시작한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레고를 가지고 성을 조립한다고 할 때 그 성이 자동으로 만들어지진 않죠. 사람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것과 같은 원리로 입자들이 서로 모여서 물질을 만들어내려면 사람의 힘과 같은 어떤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 에너지가 뭐였을까요? 그건 바로 여러분도 알고 있는 빅뱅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갑자기 펑 하고 엄청난 폭발이 이루어졌고 그때 발생한 에너지로 인해서 쿼크와 전자가 만들어짐과 동시에 서로 결합을 했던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빅뱅이 일어난 이후 맨 처음 쿼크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 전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쿼크와 전자의 에너지가 떨어지고 우주가 식으니까 입자들이 서로 결합하기 시작했죠. 우리가 추우면 서로 껴안는 것처럼요. 그래서 쿼크는 쿼크들끼리 모여서 양성자와 중성자를 만들었고 그렇게 만들어진 양성자와 중성자는 또다시 합쳐져서 원자핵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빅뱅으로부터 약 90억 년 후에 태양이 만들어졌고 그로부터 약 3, 4억 년 후 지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시간이 지나서 바다와 산이 만들어지고 공룡도 만들어졌다가 원숭이, 사람 같은 생물도 나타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것들은 빅뱅이라는 거대한 에너지가 만들어낸 쿼크와 전자라는 것으로 구성된 거예요. 저는 어릴 때 처음 이 사실을 깨닫고 꽤나 충격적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내 손이, 내 발이 전부 쿼크, 전자 같은 아주 작은 입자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깨닫고 말이죠. 생각해보세요. 우리 몸을 계속 쪼개어보면 아주 작은 세포로 쪼개집니다. 그리고 그 세포를 더 잘게 쪼개면 분자, 분자를 더 잘게 쪼개면 원자, 거기서 더 잘게 쪼개면 쿼크와 전자가 되는 것이죠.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어떻게 생겨난 것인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들으시면서 아, 이런 과정이었구나 라는 게 이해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통합과학 교과서에 있는 내용인데요. 과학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해 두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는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박선이었습니다.